옆에 있는 형상을 그려본다라고 하면은 얘도 똑같아요. 항상 그 기준을 먼저 찾으세요. 기준. 그 이물체 같은 경우는 기준을 여기를 치수값들이 있으니까 여기를 잡고 여기도 원이 하나 있고 여기도 원이 있으니까 중심을 찾아야 되니까 가운데 기준을 잡아서 옵셋을 하시면 원들의 중심 위치가 나오겠죠. 그럼 이 중심 위치에서 동그라미 하나, 동그라미 두 개, 동그라미 세 개. 그리고 전부 동일하니까 복사하시면 되죠. 복사, 복사. 그 다음에 탄젠트 선. 여기도 탄젠트 선, 탄젠트 선. 이렇게 됩니다. 안쪽에 있는 거는 서클 TTR 하셔도 되고 필렛 하셔도 되고. 기준선을 여기서 여기가 65 정도 되니까 대충 뭐 바깥쪽으로 길게 그린다고 보고 100mm라고 보고 수평선을 F8번을 눌러서 100mm 정도가 되게 150 정도 되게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, 그리고 대충 가운데 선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한 150 정도 되게 그리시면 지금 그린 선이 이 선하고 이 선을 그린 거예요. 이 선을 그린 이유는 교차점을 찾을 때 쓰려고 옵셋해서 그 교차점을 찾아야 원을 그리죠. 그래서 옵셋 가운데를 기준으로 33, 33, 위에서 아래로 65. 그 다음에 이거면 다 거의 다 그린 거예요. 동그라미 교차점에서 제일 안쪽에 있는 게 지름 20mm, 반지름 10mm, 그 다음이 15mm, 그 다음이 반지름 20mm. 그리고 복사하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여기까지만 복사를 해두시면 선 그리시면 외곽은 완성이 되는 거죠. 이쪽에 선 그리는 부분은 많이는 안 씁니다만 탄젠트 스냅이죠. 그래서 탄젠트, 여기도 탄젠트. 그리고 탄젠트는 입력하셔도 되죠. TAN 입력하셔서 찍어주고 TAN에서 찍어줘도 되고, 위쪽은 4분점이니까 교차점에서 찍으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fillet을 하시면 fillet이든 서클이든 이렇게 그리시면 선들이 중복되는 부분이 많으니까 불편해져요. 그래서 하나의 어떤 형상을 그렸으면 불필요한 선들을 먼저 좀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상태에서는 이 원이 불필요하죠. 이쪽 구간이. 그래서 지금은 정리한 다음에 원을 그리시는 게 훨씬 덜 헷갈려요. 그래서 trim, cutting edge, 이 선, 이 선, 이 선을 기준으로 안쪽에 있는 애들을 잘라내고, 그러면 조금 이제 더 형상이 잘 보이죠. 그 다음에 서클로 그린다 그러면 서클, TTR, 탄젠트, 탄젠트, 반지름 30 이렇게 하셔가지고 가장 필요 없는 구간부터 하나씩 자르시면 되고, 이거보다는 더 쉬운 게 fillet, radius 30, 1, 1, fillet 이렇게. 그래서 fillet으로 대부분의 탄젠트 호는 fillet으로 가능해요. Fillet으로 거의 대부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기능들은 어떨 때 fillet을 쓰면 되겠다, 요거를 좀 알아두시면, fillet, 저 탄젠트 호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fillet으로 알아두시면 좀 도움되세요. Trim, 여기서도 중심선들이랑 교차되는 이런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잘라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왕이면 cutting edge 옵션을 써서 2선, 2선, 2선을 잡아서 두 선이 교차되는 사이만, 이 두 선, 이 선하고 이 선이 교차되는 사이에 있는 원만 잘라내시는 게 훨씬 불필요한 선을 남기지 않는 방법이죠. 그리고 여기다 치수를 쓴다라고 하면은 dim 해서 쓰면 대부분의 치수를 쓸 수 있는데, 치수 쓰실 때도 종류별로 쓰시면 좀 편하세요. 그러니까 지금 쓴다 그러면 선형 치수를 먼저 쓰고 반지름 같은 걸 나중에 쓴다 그러면 몰아서 쓰시면 조금 덜 헷갈리고 빼먹거나 하는 거 없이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치수를 쓰려고 이렇게 찍어 보니까 아까 전에 해놨던 엄청난 크기로 써지죠. 그래서 지금은 물체가 작기 때문에 얘가 지금 크거든요. 그래서 이럴 때 dim 설정에 들어가서 override라고 하는 곳에서 수정을 하시면 일회성 스냅 한 번만 설정을 바꿔서 쓰는 게 가능합니다. 근데 그냥 저희는 아직 modify에서 이 전체 크기를 줄여야 되는 거니까 fit 부분에서 여기 값을 고치면 되죠. 왜냐면 나머지 설정은 전부 출력됐을 때 보기 좋은 설정으로 해놨잖아요. 그래서 fit 부분에 있는 이 값만 예를 들면 1로 고치고 dim 하셔가지고 써보면 조금 작다 그러면 Dim style에 들어가서 2 이렇게 넣어서 쓰시면 아까보다는 2배 크기로 써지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이런 값들을 좀 배치를 여러 번 해보시고 하다 보면은 금방 적응이 돼요. 만약에 여기에 있는 값이 좁아서 안 들어간다 그러면 눌러서 마우스 올려놓고 기다렸다가 move text, move 리더선하고 같이 옮기시면은 이렇게 옆으로 옮겨서 표현하는 것도 가능했죠. 상황에 따라서 다른 거긴 한데 그냥 한 번씩 써보시면 복습이 되니까 한 번씩 쓸 수 있으면은 써보시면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런 반지름 치수 쓰실 때는 호에다가 쓰시면 나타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대충 배치를 하고 다 배치를 하신 다음에 하는 게 더 편하세요. 꺾어서 쓰더라도 다 배치를 한 다음에 이거는 제일 안쪽이니까 이렇게 이쪽으로 배치를 할게요. 이렇게 배치가 됐다고 치면은 컨트롤 숫자 1번 눌러서 이거 꺾는 거 어려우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. 여기 있는 애들을 누르면 세 개를 동시에 눌러서 세 개를 동시에 바꿔도 상관없잖아요. 그래서 쭉 내려와서 텍스트 쪽에 있는 outside, 바깥쪽으로 치수를 써놨으니까 outside를 꺾어주시면은 꺾어진 대로 표현이 되겠죠. 중심까지 나오는 마크를 안 보고 싶다 그러면 이쪽에 있는 얘를 꺼주시면 중심으로 가는 마크는 보이지 않겠죠. 그래서 기억나시면 쓰시고 기억 안 나시면 그냥 두셔도 괜찮고 이렇습니다.